인공기와 한반도기가 이기겠어요? 세계 자유의 보루인 성조기와 태극기가 이기겠어요, 여러분?
태극기가 이깁니다!
우리 뒤에는 자유진영이 있고 문재인의 뒤에는 빨갱이 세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줌의 거지 새끼한테 기대해가지고 대한민국을 북한에 종속시키려는 저 문재인, 여러분! 그자는 원래 그의 운명이 끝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리고 끝내야 됩니다, 여러분!
끝냅시다!
이 새끼들이 어디 촛불 폭동 일으켜가지고 김대중식 사기, 노무현식 억지, 문재인식 망국 귀신에 들려가지고 촛불 개돼지가 잠시 일 년 까불어쳤지만은 원래 내로 그놈들을 대한민국 땅에서 몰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몰아내자!
몰아내지 도망가지 않는 놈들은 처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원래 미국과 우리 성조기와 태극기 세력은 대한민국 땅에서 대한민국 국민의 혈세로 폐륜범들을, 문학의 폐륜범들을 만들어낸 이 빨갱이 세력을 원래 싹 척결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세금으로 대한민국을 북한에 굴복시키는 저 문재인 주사파 청와대 원래 태극기로 청소하고 그 안에 있는 촛불 그림 뜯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언론계 대한민국 국민들을 촛불 개돼지로 만드는 언론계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추종 빨갱이들을 청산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법원에서 법복을 입고 날조 전문 박영수, 윤석열 특검, 그리고 김세윤 판사 같은 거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을 반란 세력에 부역시키는 것으로 굴복시켜서 대한민국의 법복을 더럽힌 저 법원 내 호남 좌빨들을 쓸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삼일절 지나고 오늘 행진 딱 해보니까 자신감 붙나요, 안 붙나요?
맞습니다!
자신감 붙습니다. 자유한국당처럼 잠시 교보문고 앞에 광화문에 잠시 어디 찌끄레기들 동원시켜가지고 일회성 쇼하면은 우리는 지게 됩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처럼 줄기차게 더욱더 많은 사람이 원래는 태극기 성조기 세력과 인공기 한반도기 세력이 한판 붙어서 광복절날까지 박근혜 대통령을 해방시키고 북한 동포들을 해방시키고 남한에 있는 촛불 개돼지들을 해방시키겠다고 딱 붙으면 원래 게임이 끝납니다, 여러분.
네!
그 장애물 세력 중에 하나가 자유한국당 짝퉁 태극기 세력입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듣고 태극기 집회를 보는 태극기 들고 태극기 헐리우드 액션 하는 헐리우드 태극기 액션 배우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 대한애국당과 힘을 합쳐서 태극기 성조기를 들고 인공기 촛불 난동 세력 며칠 전에 광화문에서 탑을 썰어버리듯이 여러분, 이 주사파 정권을 썰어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경찰들 촛불 난동 세력에게 오백 명 주태도도 그 광우병 촛불 난동자들 제대로 처리 못해가지고 또 최순실 촛불 폭동을 일으키게 만든 그 경찰들 뭐 이렇게 평화적인 태극기 성조기 집회 보고 뭐 수사한다고 뭐를 수사해? 저 촛불 상징탑 북한의 주체사상탑 비슷한 거 썰어때리는 거 그거 서울시장 박원순이가 해야 될 일이고 경찰청장이 해야 될 일이고 문재인이가 해야 될 일이야. 어제 촛불탑을 썰어때린 사람한테 임금비 내놓고 그 사람들에게 벌금 매기지 말고 보상금 한 사람당 일억씩 내놓으란 말이야.
네, 감사합니다.
경찰 봉급 주지 말고 검찰 봉급 주지 말고 법원 판사 봉급 주지 말고 국영방송 기자들 봉급 주지 말고 어제 촛불 썰어때린 사람들에게 보상금 주라 말이야.
네!
우리는 원래 이렇게 자신감 있게 주체사상탑 촛불탑 썰어때리고 세월호 노란 리본 저주의 리본 썰어버리고 촛불 들고 지랄발광한 문재인 주사파 정권 원래 태극기와 성조기로서 청소해버리는 했는데 여러분 오늘 보니까 자신감이 더 붙었지요?
네!
점점 점점 더 전진해서 대한민국을 말아먹는 저 민족 반역자 문재인을 썰어내서 다시는 이 땅에 촛불 빨갱이들이 지랄발광하지 않도록 여러분 원래는 승리하는 해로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네!
그러기 위해서는 대한애국당 태극기 들고 다음에도 이쪽으로 강성군대로 많이 모여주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싸우는 척해서는 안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승리가 하루하루 다가오니까 자신감과 신념, 투지를 가지고 열심히 싸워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 해방시키고 북한 동포들을 삼 대 세습 독재자로부터 해방시키고 대한민국을 망국의 그림자로부터 해방시키는 승리의 해로 하루하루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